꼭 한번 이번 설날에는 맨날 같은 명절을 좀 조금 지겨우시다면은 이렇게 프랑스 치즈 페어링 해보시면은 어, 너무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Bonjour à tous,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비앙 신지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르므니에 유관문 대표님과 함께 프랑스 치즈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설을 앞두고 프랑스 치즈랑 한국 것과도 되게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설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즐기실 수 있게 한번 추천드려보면 어떨까, 그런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전통주랑 프랑스 치즈랑 페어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전통주 전문가 노문이 대표님과 그리고 르므니에 유관문 대표님을 같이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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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노문이 대표님께 좀 질문을 드릴게요. 와인하고 전통주하고도 나름의 공통점이 있다고 하는데 그 공통점이 뭘까요?
와인 같은 경우에 포도를 발효해서 만든 발효주잖아요.
네.
전통주는 쌀을 이용해서 발효시킨 발효주입니다.
둘 다 발효해서 만든 술이다, 이 얘기인 거네요. 그러면 그 전통주와 와인과 둘 다 발효를 해서 만든 발효주인데 어떤 게 다른가요? 차이점은 뭔가요?
와인 같은 경우에는 포도 자체에서 당분이 나와서 그 당분과 효모가 만나 술이 만들어지는데요. 전통주 같은 경우에는 곡물을 가지고 술을 만들다 보니까 누룩이라는 효모 역할을 하는 친구들과 만나서 녹말을 당으로 바꾸고 당을 알코올로 만들어주는 과정이 조금 달라요.
네. 네. 아, 그러면 누룩이란 효모가 더 추가해서 들어간 게 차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전통주도 종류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전통주에 어떤 종류가 있나요?
전통주는 양조 방식에 따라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양조주라고 해서 탁주, 약주, 청주 이렇게 분류되고, 과하주라 그래서 포트와인 같은 증류주랑 약주를 섞은 과하주라는 종류가 있고요. 약주, 청주를 끓여내서 만들어낸 소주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종류별 대표적인 술을 조금 추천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술이 한 양조장에서 춘하추동이라는 이름으로, 춘 같은 경우에는 약주류고요.
네. 네.
화 같은 경우에는 증류와 약주를 같이 섞어서 포트와인 같은 느낌으로 드실 수 있는 술이고요.
네. 아, 네.
추는 가을에 추수하는 그 노동주로도 많이 쓰였던 막걸리입니다.
아, 네.
탁주라고 주로 부르죠.
네, 탁주.
마지막에 동은 증류주입니다.
이렇게 다른 네 가지 전통주가 있는데 이 전통주를 치즈랑 페어링을 하고 싶은데 전통주가 아니다 할지라도 전통주랑 술을 페어링할 때 유념하면 좋은 게 있을까요?
와인하고 치즈하고 페어링이건 다른 음식하고 치즈하고 페어링이건 서양에서 음식 간의 페어링은 밸런스를 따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로 맛의 강도라 그러거든요. 맛의 그 세기가 비슷한 것끼리 밸런스를 이루어야 좋다고 생각을 하고, 순서적으로 보면 맛이 약한 거에서 강한 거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약한 와인하고 아니면 약한 전통주하고 거기에 어울리는 약한 치즈하고 밸런스를 맞추고, 그거보다 좀 더 강한 거 강한 것끼리 그런 순서로 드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여기 지금 오늘 노문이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전통주와는 어떤 치즈가 조금 잘 어울릴지 한번 전통주를 맛보고 치즈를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딱 한 번 맛보고 <laughs> 거기에 어울리는 거 찾는 거 진짜 어렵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저희 지금 앞에 따라놨잖아요. 지금 노문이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술 중에 오늘은 춘 이 약주랑 같이 어울릴 만한 치즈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한번 먼저 맛볼까요? 전통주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되게 맛있고 맛이 풍부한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제 맛을 보니까 처음에 코에 이제 누룩향이 나면서 신맛이 아주 강하고요.
네.
끝에 단맛을 느꼈거든요.
아, 네네.
이게 맞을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신맛 베이스는 비슷하게 신맛이 조금 덜한 대신에 단맛하고 짠맛하고 밸런스가 될 수 있는 부드러운 치즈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네네.
제가 소개해드릴 치즈는 크레메 데 시또라는 치즈고요. 요거는 부르고뉴 와인으로 되게 유명한 시또 수도원 지역에서 나는 치즈고요.
아.
전통주하고 밸런스가 좀 될 것 같은데 신맛이 전통주가 조금 더 강하긴 한데 치즈에서 요 정도 신맛을 낼 수 있는 건 없고 크레메 데 시또 정도면 맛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겉에 보기에는 뭐 까망베르나 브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안에 보니까 굉장히 크리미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쵸? 한번 같이 그러면 맛을 한번 봐볼까요?
네.
이 전통주와 잘 맞는지.
마셔볼게요. <laughs> 크리미하면서 짭짤한 맛이 전통주의 끝에 그 단맛하고 단짠단짠 느낌으로 되게 맛이 조화로워요.
음. 그냥 먹었을 때 저도 되게 와, 너무 맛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계속 반복해서 먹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음.
대표님은 치즈를 많이 접해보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음, 네, 어, 다양한 치즈를 이렇게 크리미한 거는 까망베르 정도만 맛본 정도지 이런 치즈는 처음 먹어봤는데 전통주랑 이렇게 어울릴 거라고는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정말 맛있네요.
어떻게 느끼셨어요? 음, 네네. 그러면은 두 번째로 저희가 맛볼 거는 아, 우리나라 전통주 대표적인 거 하면은 아무래도 탁주, 막걸리 아니겠습니까? 이 막걸리를 같이 맛보고 이 막걸리에 어울릴 만한 치즈를 한번 이번에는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막걸리를 한번 맛을 봐볼까요?
아무래도 막걸리는 곡물이 들어가서 좀 묵직함이 있죠.
네. 네, 제가 그동안 맛보던 막걸리랑은 조금 달라요. 단맛이 조금 덜하고 산미가 더 있고 쌀 향과 쌀 맛이 되게 많이 나는 편인 것 같아요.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막걸리는 아스파탐이라는 첨가류를 좀 넣어서 단맛을 좀 더 인위적으로 냈다면 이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쌀, 물, 누룩만 가지고 만들어낸 탁주예요.
네. 네. 음. 음.
근데 도수가 굉장히 높거든요. 십이 도?
아.
대부분 막걸리는 기본 원주라고 하는 만들어졌을 때 바로 나오는 막걸리는 십이 도부터 높게는 십칠 도까지도 나온다고 해요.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사 마시는 막걸리들은 오 도 막 보통 이렇잖아요. 뭐가 달라요? 왜 그런 거죠?
음, 도수를 낮춰야 많은 양을 드실 수 있잖아요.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물이나 다른 것들을 첨가하다 보니 하면서 도수를 낮추는 거죠.
네. 네. 아, 첨가해서 히-, 아, 그러면 지금 맛본 탁주랑 어울릴 만한 치즈 한번 또 추천해 주시겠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서도 술을 담궜어요.
네네.
그래서 잘은 몰라도 이제 느낌은 있고요. 굉장히 바디감이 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바디감이 강한 치즈를 이거하고 추천을 하면 좀 어울릴 것 같고요.
아, 아, 네.
추천할 치즈는 굉장히 히스토리가 있는 치즈인데요.
네, 네.
이 치즈는 델리스라는 치즈고, 나폴레옹이 좋아했던 에포아스 치즈는 원래 브랜디로 겉을 닦아주는 건데, 요거는 브랜디 대신에 샤블리 와인으로 닦아줬기 때문에 에포아스보다는 바디감이 살짝 덜하지만 향은 더 좋습니다.
네. 네. 아.
둘이 아마 잘 어울리지 않을까 제 상상을 하는데 한번 맛을 보세요.
네. 네. 아, 겉에 색깔은 에포아스 치즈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안에 보니까 이것도 되게 크리미한 치즈이네요.
네, 맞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 탁주하고 제 생각으로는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꾸덕함이랑 탁주의 묵직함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지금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음, 저 약간 지금 먹으면서 무슨 생각 들었냐면 처음에 치즈만 딱 떠먹었을 때는 이 치즈 조금 강해가지고 우리나라 음식과 비교를 하자면 약간 홍어랑 막걸리 먹는 느낌이었어요.
음. 음.
물론 치즈가 홍어만큼 강하진 않지만 뭔가 그런 느낌을 딱 주는 궁합이라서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진짜 인생 조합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음.
대표님 어떻게 느끼셨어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와인하고 페어링은 많이 해봤지만
네네.
음.
전통주하고 페어링한 건 오늘이 머리털 나고 처음입니다.
아, 네.
<laughs>
<laughs>
계속 해볼 가치가 있고요.
어,
아, 이런 새로운 세상을 알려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네. 아, <laughs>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또 같이 먹으면 좋을 만한 치즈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여기 지금 브리 푸아브르라고 후추 브리도 제가 보기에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네네.
맛을 보시고 얘보다는 조금 바디감이 약해요.
음.
그런데 막걸리하고 상쇄할 정도 어떤 밸런스를 이룰 정도는 될 것 같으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바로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주셨던 후추가 박힌 이 치즈. 저도 후추 향 때문에 또 되게 잘 어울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같이
음.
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또 다른 느낌인데요?
네, 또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
뒤에 이 후추 향이
예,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한번 이번 설날에는 맨날 같은 명절을 좀 조금 지겨우시다면은 전통주랑 이렇게 프랑스 치즈 페어링 해보시면은 어, 너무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두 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전통주랑 치즈랑 너무 진짜 맛있게 맛을 봤거든요. 저는 술과 치즈의 궁합은 정말 최고의 궁합이다 라고 제대로 한번 깨달은 것 같고, 저의 오늘의 픽은 탁주와 델리스, 저는 이 치즈를 꼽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맛을 보려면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전통주는 얼마인지, 치즈의 가격대는 어느 정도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델리스는 저희 매장에서 제일 비싼 치즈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오만 원대 <laughs> 원치입니다.
아, 오만 원대.
그리고 이제 후추 브리는 백사십 그램에 삼만 원대입니다.
술은 어떤가요?
삼만 원대. 탁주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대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약주류 같은 경우에는 얘보다 공정이 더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비싼데 삼만 원 후반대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음, 합쳐서 칠, 팔만 원 정도의 가족들과 다 같이 풍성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번 설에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이렇게 나와주신 두 대표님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후바.
와.